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오늘은 당당한 어른 되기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희 동네에 이제 그 큰 사거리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그 양방향으로 다 이제 그 보행자가 신호가 다 켜지는 사거리예요. 요즘 그런 사거리 많잖아요. 이제 다 차가 다 멈춰서 있고 사방 다 이제 한꺼번에 딱, 그래서 대각선으로도 건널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거기도 큰 교차로인데, 그렇게 되면 보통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이 바쁘시니까 보행자들 맞춰서 쭉 같이 이제 걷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 제가 딱 걷는데 대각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예, 그 배달하시는 분이. 그러더니 제 앞으로 쏙 지나가길래 그냥 좀 지나가다 하고 이제 좀 살짝 비었어요. 근데 갑자기 제 앞에서, 예, 이거 절대 욕 아닙니다. 제가 일부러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씨발 하더니 갑자기 제 앞에서 갑자기 핸들 확 꺾어가지고 갑자기 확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래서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아씨, 갑자기 나한테 왜 저래 하고 제가 순간 욱했는데, 제가 딱 이렇게 옆을 싹 봤거든요. 이렇게 봤더니 아, 그럴만 하더라고요. 옆에 경찰차 있었어요. <laughs> 경찰차. 근데 봤더니 그 아저씨 헬멧 안 쓴 거예요. 헬멧. 예, 헬멧 안 쓴 거, 자기가 헬멧 안 쓴 거 알고 다니는데 경찰차 보면 피한 거죠. 아이고 참네. 근데, 근데 제가 이제 그걸 딱 보다가 이제 번뜩 교차돼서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제가 저 이제 저희 딱 저희 딸이랑 같이 어디를 운전하고 가는데, 제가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물을 먹었나 뭘, 뭘 했어요. 아무튼 한 손으로, 그러니까 한 손으로 운전하고 한 손으로는 뭘 했어요. 그때 저희 딸이 아, 두 손으로 운전하라고, 위험하게 왜 한 손으로, 한 손 운전하고 한 손으로 왜 이렇게 딴짓하고 거리냐고 뭐라 한 거예요. 아, 제가 딱 그거 보고 알았어 알았어 하고 어, 똑바로 운전할게 하니까, 에? 똑바로 운전해야지 가족을 지키지 막 하면서 이제 엄청 이제 제가 잔소리 엄청 혼났거든요, 딸한테. 그 저도 이제 항상 두 손으로 운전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기본이잖아요. 학교에서 그걸 가르쳐 주잖아요. 그쵸? 운전할 때도 헬멧 쓰고 다니고, 그쵸? 다 기본적으로 아는 건데 아이들은 실천하려고 하는데 어른들은 실천 안 하죠. 그걸 보고 있으면은 처음에 아이들도 그 저게 잘못된 거라고 알고 있죠. 근데 나중에 보면 어른들이 하니까 아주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앞에서만큼은 당당한 어른이 돼야겠다. 또 그렇게 습관이 되면 뭐 제 삶도 이제 더 건강, 건강하고 당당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예, 저와 같은 마음으로 언제든지 아이들이 지켜보고 있다. 아이들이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예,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예, 항상 이게 교과서 같은 바른 생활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아이들 생각해서 바른 생활을 하면서 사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굉장히 요즘에 메르스 때문에 많이 힘드신데, 예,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